할렐루야. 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 팔십일 절서부터 팔십팔 절까지 말씀, 팔십일 절서부터 팔십팔 절까지 말씀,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상태였는지, 그분을 보호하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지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팔십일 절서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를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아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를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아멘. 우리는 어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의 즐거움, 구원의 즐거움을 갖고 주님을 바라봅니다 라는 그런 메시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몸이 피곤해도 우리의 영혼의 구원의 즐거움을 가지면 우리는 어떤 시련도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긍정의 힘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신앙의 힘이, 기도의 힘이, 우리 영혼의 기쁨이 육신의 고통과 시련들을 우리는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믿음을 갖고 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 작은 실낱 같은 희망의 그 소망의 믿음을 가지고 사는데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이 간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 흔들리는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것이 이상합니다. 마음의 요동함이 없이 갈등 없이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지만 그렇게 당연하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당연히 우리의 기도가 흔들리고 과연 하나님이 응답하실까?
과연 내가 잘 믿고 있나? 이런 끝없이 우리는 수도 없이 반복되는 의구심과 그리고 불확실함 속에서 우리는 갈등하게 됩니다. 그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것이죠. 왜냐하면 오늘 시편 백십구 편 기자도 어제는 그렇게 구원의 즐거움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면서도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는 흔들리는 심리적인 갈등을 우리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팔십일 절을 보시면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어떻게 하고 있다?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주님의 구원하심을 바라보고는 있지만 너무나 피곤합니다. 감당할 수 없습니다. 너무나 괴롭습니다. 힘겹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그런데 팔십이 절을 보면 그 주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것도 피곤해지기 시작합니다. 팔십이 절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언제까지 주님의 말씀을 바라보아야 되나? 우리의 신앙이 피곤하고 또 피곤해질 때가 있습니다. 팔십삼 절에 보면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이 말은 그 텐트 안에, 천막 안에 이렇게 전구라든지 여러 가지 물품들을 이렇게 걸어놓지 않습니까? 근데 그 천막 안에서 불을 피게 되면 까맣게 그을리게 되죠. 그래서 사용할 수 없는 겉이 새까맣게 된 그런 쓸모없는 그런 물품이 되어버린 이런 뜻입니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부대같이 되었으나 까맣게 내 마음이 까맣게 변해버립니다. 이제는 도저히 사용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주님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팔십사 절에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구원의 소망이 보이질 않습니다. 깜깜합니다. 팔십오 절 주의 법을 따르는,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내 눈에 보이는 것은 나를 함정에 몰아넣기 위해서 웅덩이를 파는 것들은 보여요. 그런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들은 보이질 않아요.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의 웅덩이는 보이지만 거기서 나를 건져줄 구원의 사닥다리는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그 길을 걸어가야 돼요. 얼마나 답답합니까? 도저히 지금 나의 지금 현 상황을 감당해 나갈 수 없는 극도의 궁지에 벼락에 몰린 사람의 심정. 그 가운데서 기도할 때에 어떻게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이 저는 굉장히 가슴에 와닿습니다. 피곤하다. 피곤하다. 육체적인 피곤도 우리가 감당하기 어렵지만 그보다 더 큰 괴로움은 뭡니까? 영적인 피곤함입니다. 기도에 지치고 말씀에 지치고 예배에 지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에 지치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것에 지치고 지칠 수밖에 없는 그런 최악의 상황 속에서 우리 마음과 우리 신앙이 송두리째 흔들릴 때 오늘 시편 백십구 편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기도가 안 될 때 있습니까? 말씀이 들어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조차 마음속에 괴로워질 때가 있습니까? 오늘 시편 백십구 편 기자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렇습니다. 믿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놓치지 않는 것, 기도할 수 없는 그런 악조건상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 말씀이 들어오지 않고 말씀이 느껴지지 않지만 그 말씀의 자리에서 한 번 더 그 말씀을 붙잡는 것, 순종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 말, 그 하나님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디디는 것, 이것이 바로 인내요, 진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한계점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참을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최악의 조건 속에서 놓치지 말라고, 포기하지 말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위인들을 보면 마지막 순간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욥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룻밤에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전 재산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처음부터 없는 사람들은 잃어버릴 게 없기 때문에, 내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실망하지 않습니다. 근데 모든 것을 가져본 사람이 그 모든 것을 송두리째 빼앗겨 버릴 때, 허무하게 무너질 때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정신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신앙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 재산을 잃어버리는 것은 큰 일이지만 더 큰 것은 가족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자녀를 잃어버리고 그리고 남아있는 아내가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그렇게 빈정될 때 욥은 감당할 수 없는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욥은 어떻게 합니까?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상식적으로 바라본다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죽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까짓 게 뭐 대수라고, 당신 믿는 하나님이 뭘 지켜줬다라고 얘기할 때 상식적으로 인간적인 수준에서 본다면 그게 맞죠. 아니, 나한테 하나 도움이 되지 않는, 아무것도 지켜주지 않는 하나님이 뭔 소용이 있습니까? 차라리 죽는 게 나을 수도 있죠. 그때 욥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것을 순순히 받아들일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을 원망하지는 않았다. 그래서 오늘 이 사건을, 그 사건을 욥기는 이렇게 판단을 내립니다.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범죄란 뭡니까? 사람에게 짓는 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아니하고, 이런 뜻입니다. 기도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고, 말씀을 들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말씀을 거부하지 않고, 십자가의 길 앞에 감당할 수 없지만, 체력적으로 영적으로 감당할 수 없지만 그 상황 속에서도 십자가를 지는 삶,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는 삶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기란 예수님도 쉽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의 육체적인 고통보다 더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 지경으로 몰아내었던 일은 무엇입니까? 내가 믿고 의지했던 제자들의 배신입니다.
천국 열쇠를 주었지만 그가 먼저 세 번이나 나는 저 사람을 모릅니다. 극구 부인하고 저주하면서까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떠나갈 때 예수님의 마음은 얼마나 힘드셨을까? 오늘 말씀의 표현처럼 영적으로 육적으로 피곤하셨을까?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 십자가를 끝까지 순종함으로 지셨습니다. 십자가의 영광은 부활로 이어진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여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없는 것 같지만 사라지지 않고 아무 능력 없는 것 같지만 지금도 살아 역사하고 계시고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같지만 내가 살아야 될 이유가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 말씀에 의지하여 감당하십시오. 버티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최후의 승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피곤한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영혼 가지고 주님 앞에 다시 나아갑니다. 이 자리를 기억하고 더욱 주님을 힘있게 최선을 다하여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내 힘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도우심으로 믿음을 지키고 십자가의 자리에서 십자가의 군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끝도 보이지 않는 이 영적 싸움 앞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즐거움이 식어지거나 소멸되지 않게 하시고 한 줄기 작은 소망의 그 끝이라도 붙잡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모든 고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우리들에게 항상 변함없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의지하여 다 같이 기도합시다.